자, 아, 그래, 뭐, 이거를 뭐 길게 설명하려니까 시간이 좀 제한되는데, 자, 1, 2라는 거는, 어떤 명제가 참임을 증명하는 방법이에요. 참임을 증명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참임을 증명하는 요거에다가 아까 이야기했던 수원에 가면, 그래. 귀납적 증명법이 있습니다. 그거까지 표현하면 참임을 증명하라는 거는 요거 안에서 다 해결이 됩니다. 자, 그런데, 자, 세 번째는, 자, 반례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반례법. <clears throat> 자, 요거는 어떤 주어진 명제가 거짓임을 증명하는, 임을 증명하는 방법입니다. 이후에 두 개는 참임을 증명하고 여기는 거짓임을. 그래서 우리가 어떤 주어진 명제가 거짓이다. 아, 하나라도 그렇지? 성립 안 하면 거짓이 된다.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 찾아내는 거야. 반례법. 앞에서 우리 많이 해봤지요? 그래. 반례를 하나 딱 찾아가 만족하지 않는 걸 하나 딱 찾는 거야. 자. 그래가, 우리, 뭐, 이거 뭐 그냥 간단히 이렇게 보면 어떤 뭐 명제가 이렇게, 주어졌는데, 명제가, <clears throat> 자, 뭐, 앞에서 해봤지. 여기는 그냥 요런, 흐름이라는 것만 해라야. 자, 우리, 어떤 실수, 자, x에 대해, 자, x의 제곱은, 자, 물론 여기에 모든 이런 게 들어가겠다. 모든 실수 x에 대해. 자, x의 제곱은, 자, 0보다 크다. 조금 다르게 할까? x-3의 제곱은 2다. 아, 얘는 거짓입니다. 이러거든. 거짓이다. 그럼 이 거짓일 때 증명하는 방법이 반례다. 이 증명하라 그러면 반례를 하나 든다. 이거를 반례법이라 그러거든요. 반례를 하나 딱 든다. X가 3일 때이면, 자, x-3의 제곱은, 자, 0이 되고요. 0이 0보다 크다 하니까, 자, 결론이 안 도달하잖아. 그렇지? 0이 0보다 크다. 요거이다야.
그리고 요 반례 하나 딱 들면, 아, 이게 거짓인 걸 그냥 증명하고 끝내는 거야. 이걸 반례법이라 그래. 아, 그래. 요게 이제 여러분이 이제 정리해야 될 4번 기둥입니다. 아, 선생님이 대표적인 간접 증명의 대우법하고 귀류법을 설명했으니까 그 예를 가지고 딱 정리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자, 요거 끝내고야. 자, 6번. 자, 우리 여기 이제 원래 3단원 할 때 제목을 명제와 절대부등식이라고 이렇게 적어줬을 거야. 이제 절대부등식이 나오거든요. 자, 오늘은 핵심이 7번 기둥입니다. 7번 기둥. 자, 6번은 그냥 절대부등식이야. 우리 저 옛날에 부등식 할 때 조금 맛을 봤을 거야. 자, 봐봐. 몇 가지 예를 이제 여기에 이제 정리를 해 놓는데, 자, 예를 들면 어떤, 자, 명제가 있잖아요. 자, 뭐, x의 제곱이라 할까? X의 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의 제곱은 0보다 같거나 크다. Xy는 실수. 이렇게. 저기, 모든 xy에 대해서, 실수 xy에 대해서 성립함을 보여라. 그러니까 절대부등식이라는 거야. 그렇죠? 이게 항상 성립한다고? 예. 그럼 어떻게 하느냐? 자, 봐봐. 이게 이제 대표적인 절대부등식인데, 여러분 한번 봅시다. 어떻게 하는지. 자, 여기에 x에 대해서 우리 실수의 제곱, 실수의 성질은 제곱은 항상 0보다 같거나 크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자, 어떻게 하느냐 하면, x의 제곱 플러스 저 x에 대한 완전 제곱으로 몰아갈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요 절반의 제곱, 4분의 y의 제곱을 이렇게 이어주면 이게 완전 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y의 제곱 이렇게 가지요. 빼주고. 자, 요거에 플러스 y의 제곱하고 이렇게 가. 자, 그러면 얘는 x 플러스 2분의 y의 제곱이 되고 플러스 4분의 3y의 제곱이 되고.
실수 더하기 실수는 실수. 이 실수 전체를 제곱하면 0보다 같거나 크다. 얘도 실수 제곱. 이 앞에도 플러스지. 그러니까 얘는 자, 항상 0보다 같거나 크다라는 결론을 낸다고. 그렇죠? 그런데 자 봐봐. 그러면 이 부등식이 증명이 됐잖아. 모든 실수라는 전제조건 하에서 들어가는 겁니다. 완전 제곱으로 묶는 게 핵심이에요. 그런데 자 봐봐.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이제 최대 최소 문제를 확장시킬 거거든요. 그래서 이 등호가 중요한 거예요. 이 등호. 그래서 이제 원래는 전제조건이라는 건데, 자, 얘가 0보다 같거나 크다라는 결론을 내려면 XY가 실수라는 전제조건이 필요했던 거예요. 실수가 아니면 안 되거든. 그래, 이런 거를 우리는 전제조건이다. 그래서 자, 봐봐. 우리 기둥, 자, 8번까지 갈 때 동안 계속 봐봐. 어떤, 절대 부등식이 나오는데 전제 조건을 항상 챙겨야 되고요. 이 전제 조건이 그래서 이걸 하다 보니까 나온 거예요. 이게 성립하려면 얘 전제 조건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봐봐라. 이 등호라는 거예요. 아, 이 등호가 성립할 때 이 식은 0보다 같거나 크니까 최소값이 등호에서 성립하거든. 최대 최소할 때. 그럼 이 등호 조건, 이 언제 등호? 0, 등호는 0이잖아요. 언제 0이 되느냐? 그러면 얘도 y도 0이고 y가 0이면 x도 0일 때 등호가 성립하. 그렇지? 그래서 자 봐봐. 아, x도 0, y도 0일 때 자, 등호가 성립. 이 등호 조건. 그러니까 아, 얘는 항상 봐봐. 등호 조건까지 챙겨야 돼. 등호 조건. 이게 이제 봐봐. 최대 최소를 값을 구한다. 최대 최소, 요거를 구하기 위해서는, 그래, 어서 와라. 등호 조건이 필요하다. 그렇지. 그래서 봐봐. 얘가 이제 부등식이고요. 이 부등식. 얘 부등식, 아, 얘 부등식. 절대 부등식이지. 이 전제 조건이 없으면 절대 부등식 아닙니다. 이 전제 조건. 그렇지? 아, 등호일 때는 언제? XY가 0일 때 성립한다. 이것까지 챙기는 게 절대부등식의 큰 흐름이에요. 그렇지? 자, 두 번째는 자, 봐봐. 자, 절대값 x 플러스 절대값 y는 항상 절대값 x 플러스 y보다 같거나 크대.
얘가 절대부등식이 되려면 전제조건이 뭐가 필요하면, 그렇지. 등호 조건은 언제 성립하? 그리고 이거를 따져. 그럼 절대값이 있으니까 해석하기 어렵지. 그렇지. 그래서 양변을 제곱을 해가 얘를 빼는 거예요. 이놈을 이쪽으로 이항하거든. 자, 이놈 있는 거를 증명하러 갈 때 이거를 A라고 보고 얘를 B라고 보면 그냥 빼봐야 아무 의미 없잖아. 그래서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을 이렇게 해가 식을 몰아갑니다. 그렇지. 그래서 이게 나중에 이게 0보다 같거나 크다 나오면, 그렇지. 이게 성립하는 거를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자, 봐봐. 이 봐봐. 자, 절대값 x 플러스 절대값 y, 이거의 제곱이라. A의 제곱. 빼기 절대값 x 플러스 y의 이 전체의 제곱. 그렇지. 그러면 이거는 절대값의 제곱이나 x의 제곱은 항상 같거든. 두 개를 곱하면, 자, 두 배의 절대값을 한꺼번에 이렇게 묶여버린다. 곱하면. 그렇지. xy. 플러스 뒤에는 y의 제곱. 그렇지? 자, 여기에서 이거 제곱을 빼. 이 절대값 있으나 마나지? 완전 제곱입니다. X의 제곱 플러스 2xy. 자, 플러스 y의 제곱. 그러니까 x의 제곱 다 날라가지. y의 제곱 날라가고요. 남은 거는 요거만 남았어요. 그래서 2 절대값 xy. 자, 마이너스 2xy. 그럼 이게 언제 성립하느냐, 이게. 자, 이 xy가 절대값을 했으니까 얘는 항상 부호가 플러스야. 그러면 이 xy가 서로 같은 부호면 0이 될 거고요. 그렇지? 서로 이제 봐봐. 얘가 이제 항상 이제 같거나 커진단 말이야. 얘보다는. 절대값을 하면. 그리고 얘가 항상 0보다 같거나 크다라는 결론을 여기다 낸다. <clears throat> 그렇지? 그러니까, 자, 봐봐. 우리가, 여기도 봐봐. 절대값이 들어가니까, 아, 이렇게 성립하려면 XY는 실수가 돼야 되겠군요. 얘도 전제 조건이야. 허수가 들어가면 안 된다. 그래서, 자, XY는 실수라는 전제 조건이 들어간다. 자, 이 전제 조건이. 그러고 봐봐. 자, 얘가 그러면 등호가 언제 성립하느냐? 등호 성립할. 언제 0이지? XY가 서로 같은 부호. 그렇지. 물론, 자, 봐봐. 둘 다 곱했는데 0이 되면 만족하니까 요럴 때 등호까지 이어줄 수 있지. 둘 다 0, 0이면 빼도 0이니까 등호 성립. 같은 부호라는 뜻이다. 같은 부호면 얘도 플러스 얘도 플러스니까 항상 0이 된다. 그렇지. 자, 1대 등호 성립. 이렇게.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봐봐. 얘를 이제 증명을 쭉 하다 보면, 자, 봐봐. 우리가 지금 결론이 이제 이까지 이렇게 나왔는데 A가 B보다 항상 같거나 크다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등호조건 항상 챙기고 전제조건은 챙기는데, 자, 봐봐. 이 결론이 나오면 지금 A의 제곱, A의 제곱, 그렇지. 자, 우리가 마이너스 B의 제곱이 0보다 같거나 크거든요. 그래서 이 결론까지 갔습니다. 이 결론. 그렇지? 그래서 자, 봐봐. 이 결론이, 자, 최종적인 거는 이 결론까지 가려면, 이 결론까지. 여기는 반드시, 자, A도 0보다 크고, B도 0보다 크다는 이런 대전제가 필요합니다. 음수가 절대값이 크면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 이렇게 꼭 가지는 않잖아. 근데 이 조건만 있다면 우리는 할 수. 근데 가만히 보니까 A도 절대값 더하기 절대값이니까 양수지. 이 전체의 절대값이니까 양수지. 물론 뭐 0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요렇게 될 때 요까지 결론. 해가 최종적으로 우리는 A가 B보다 같거나 크다라는 결론. 대전제의 등호 조건까지 챙겨주는.
쌩얼이라서 민망해.
자, 봐봐라. 자, 세 번째도 이제 중요한 식이 이제 하나 나오지. 얘도 이제 한번 잘 보세요. 부등식도 보고, 전제조건도 보고, 그 다음에 등호 조건도 한번 보세요. 자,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z의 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yz 마이너스 gx. 얘가 항상 0보다 같거나 크대. 저기 절대부등식이 되려면 전제조건이 뭐가 필요한가? 아, xy는, xyz는 실수라는 전제조건이 필요하겠지요? 근데 이걸 증명하다 보면 어디에서 나오는지 한번 잘 보세요. 자, 양변에 2씩 곱한다. 아, 근데, 자, 봐봐. 뭐, 요 식만 먼저 할 겁니다. 요 식으로부터 출발을 합니다. 증명에. 자, 그래서, 이 식에 전부 다 2분의 1을 이렇게 빼주고, 자, 2x의 제곱. 이거 뭐 워낙 많이 봤지? 2y의 제곱, 2z의 제곱. 빨리 갑시다. 2xy 마이너스 2yz 마이너스 2gx. 그래서 두 개 두 개 그룹씩 묶는 거야. 2분의 1에 자, 세 개의 그룹을 만드는 거야. xy 플러스 y의 제곱. 자, y의 제곱 마이너스 2yz 플러스 z의 제곱. 자, z의 제곱 마이너스 2gx 플러스 x의 제곱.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다 완전 제곱으로 세 그룹으로 다 묶인 거예요. 그래 가자. 2분의 1에 자, 요거 보자. x-y의 제곱 y-z의 제곱 z-x의 제곱. 얘가 0보다 같거나 크려면 아, 얘 xy가 실수라는 조건이 필요하고 얘도 실수, 실수. 아, 그래서 얘가 0보다 같거나 크다라는 결론을 내면서 허수가 되면 안 되니까 얘 전제 조건이 뭐라고? X, Y, Z는 실수라는 이런 조건이 필요하구나. 그런 조건 하에서 항상 0보다 같거나 크다. 그 다음에 그러면 등호는 언제 성립하는데? 그래서 등호는 얘가 언제 0이 되는데? 얘도 0, 얘도 0, 얘도 0. 그러니까 이게 정삼각형 조건 나오죠. G일 때 성립. 요때 최대 최소가 나온다. 이런 말이야. 요렇게.